와이프를 기다리면서 아기랑 데이트를 하고 있다. 모코코 사랑해. 아유, 우리 모코코 너무 잘 먹네. 아빠가 모코코랑 같이 이렇게 맛있는 거 많이 먹어서 너무 행복하네. 우리 모코코는 파스타를 아주 열심히 잘 먹는다. 이제 혼자서도 잘 먹고 많이 큰 것 같다. 모코코 이제 가서 돈만 벌어오면 되겠다. 그치? 빵도 저거 소스 엄청 시큼한 건데 와, 대박. 우와, 모코코 잘 먹네. 야, 여기는 파스타가 가격도 되게 싸고 분위기도 괜찮고 아우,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데. 모코코랑 둘이서 데이트하기에는 참 여기만한 데가 없는 것 같다. 와이프는 지금 뭐하고 있나? 빨리 와. <laughs> 모코코 사랑해.
어, 너무 시지 않아? 너무 시, 시지 않아? 너무 세, 그거 신데.